일용할 영적 양식 6. 시편 제4편.
오늘의 말씀은 시편 제4편 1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위의 개역 개정 성경 구절들을 각각 그 해당되는 70인역 성경의 구절들을 번역하여 비교하고 해설해 보았습니다. 그 끝으로 시편 다윗의 노래. 그 끝으로가 무슨 의미인지가 분명치 않습니다. 아마도 이 시편은 다윗이 지은 시편일 것입니다. 내가 부르짖을 때 나의 의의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주셨습니다. 다윗이 어떤 환난과 핍박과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에 그의 의의 하나님, 그가 믿어온 거룩한 용서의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환난으로 당신은 나를 넓히셨습니다. 환난과 고난으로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넓히고 의롭게 하여 너그럽게 하고 온유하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셨습니다.
나에게 자비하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그러므로 다윗이 하나님을 믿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그의 울부짖는 기도에 응답하여 그 환난에서 그를 구원하여 달라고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인자들이여, 언제까지 너희는 무거운 마음을 가지겠는가? 이 구절 말씀에 해당하는 개역개정 성경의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는 어느 때까지 하나님의 영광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겠는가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위 말씀은 인자들이여, 사람들이여, 언제까지 너희는 무겁고 고집스러운 마음을 가지겠는가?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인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겠는가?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겠는가? 라는 뜻일 것입니다. 왜 너희는 헛것을 사랑하며 거짓을 추구하는가? 디아프살마. 위의 의미는 너희는 왜 영원한 것이 아닌 사라지고 말 세상의 헛것을 사랑하며 진리가 아닌 거짓을 추구하는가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알라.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자를 위대하게 하셨다. 이 구절에 있어서 개역개정 성경의 여호와께서 택하신 경건한 자, 그리고 여기의 여호와의 거룩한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의 거룩한 자를 영광스럽고 놀랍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세상이 지나치게 악함으로 하나님께서 그의 예언자들을 통하여 예언하시기를 그의 거룩한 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세워 심판자와 구원주로 삼아 위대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가 그를 향하여 외쳐 불렀으므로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다윗은 박해와 핍박 가운데서 하나님께 외쳐 불렀고 하나님은 그의 그 거룩한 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다윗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성은 내더라도 죄는 짓지 말라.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세상에 대하여 노할 수밖에 없다고 할지라도 말과 행동으로는 죄를 짓지 말라는 뜻일 것입니다. 너희의 침대에 누워 너희 마음에 말하여 회개하라. 디아프살마. 죄를 지어 잠들기 전에 침상에서 그날의 잘못들을 마음속으로 잠잠히 회개하면 하나님께 용서받을 것이라는 뜻일 것입니다. 너희는 의의 희생제물을 바치고 여호와에게 희망을 두라. 옛적에는 죄사함을 위하여 하나님께 짐승을 희생제물로 드렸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의의 희생제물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죄의 회개와 겸손, 그리고 믿음과 소망과 사랑과 순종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참된 희생제물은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주께 희망을 둡니다. 많은 이가 말하기를 누가 선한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겠는가 합니다. 세상이 더없이 악하고 죄악이 흥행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 누가 우리에게 선을 행하고 보여주어 우리가 그에 따라 행할 수 있겠는가 합니다. 여호와여, 당신의 얼굴의 빛이 우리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그의 선하신 얼굴의 빛을 이미 비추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여호와께서 그 예언자들을 통하여 약속하시기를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어 주실 것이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저들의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이 갑절로 풍성하였을 때보다 더한 기쁨을 당신께서 나의 마음에 주셨습니다.
저들의 세상의 기쁨과 행복은 배불리 먹고 마시는 데 있으나 우리 믿는 자들의 기쁨은 죄를 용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성령 안에서의 의와 평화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쁨은 깊고 순결하고 영원하여 저들의 기쁨과 비교할 수 없이 더 위대합니다. 평화와 함께 내가 누울 것이고 잠잘 것입니다. 그것은 여호와여, 당신만이 나를 소망에 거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안심하여 평화와 함께 누워 잠잘 것인데 그것은 죄를 사하시는 전능하신 여호와를 그가 믿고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만이 그에게 참된 소망을 주실 수 있고 그만이 그를 그 소망에 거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이며 또한 그 소망에 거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소망은 궁극적으로 바로 영생하는 의인의 부활입니다. 죄 용서와 영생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실 수 있습니다. 세상 종말에 가면 죄악이 더할 수 없이 흥하여 세상이 멸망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맹세하여 주로 세우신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을 자들로 하여금 죄를 사시는 그를 믿고 의지하게 하여 선을 행하며 하늘나라의 소망을 두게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게 하여 구원 축복받아 영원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할 것입니다. 시편 5편 해설이 다음번에 이어집니다. 샬롬.